The ocean. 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We sat down by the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but we didn't know that yet. So if you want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But here I am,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there's nowhere to go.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arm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club. I remember the ocean. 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We sat down by the fire, knowing we could aim higher, but we didn't know that yet. So if you want something to hold on to, gotta find it first. But here I am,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there's nowhere to go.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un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club.
평균적으로 지금 한 5개, 6개, 8개니까 세 군데에서 11개에다가 19개잖아? 그럼 6개? 6개 정도 나온 것 같은데? 30분에. 네. 지금은 6개 나왔어요. 광기의 혼돈. 요새 미나랑 하우도 넣어볼까? 확실히 얘네가 레벨이 높아지면은 방수 차이에 영향을 줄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추가 공격력으로 붙어도. 근데 여러분, 다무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증장이랑 해봤는데, 증장은 해봤는데 그 칸을 다른 걸로 넣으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다무는. 왜냐면 기본 공격력이 너무 낮아서 이 공격력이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올릴 템이 없어서.
차라리 그런 걸 넣으시는 게 어때요?
왠지 설레는 느낌 Make me feel so high.
4개
환한 미소가 빠져들고만 싶은 너의 deep brown eyes 하나 둘 몰래 이젠 더 이상
4귀신탄 쓰는 거 어때요? 종숙님 다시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넌 not a friend. 다 알잖아 똑같잖아. 시작이라고 말하기엔 아직은 좀 멀어.
<laughs>
이제 다가와 또 다가와. I just wanna love
다문 유저 군기 안 만들고 각도철 만든다고. 각도올?
조금씩 끌리는 이유.
거상 모바일 잠깐 나오기는 했는데
안 됐나 봐. 커져가 on my mind.
두 번이나 출시했다가 망했잖아요.
I just wanna love
아, 다문 유저가 각도올을 많이 써요?
you. You make me I just wanna love you.
좀 상태가 좀 별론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네가 왜 좋을까 생각했어. 너도 그렇듯이 나도 그런가 봐. 더욱 설레게 해줘. 내가 주인공인 것처럼 엔딩이 없는 영화 같아 떨리나 봐. 이젠 더 이상 나를 break 내 맘속에 넌
지금 각도올이랑 각분기가 나뉜다고?
똑같잖아.
설스데이 파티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렇게 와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다가와 또 다가와. I just wanna love you. 너와 나 조금씩 끌리는 이유.
지상특화.
형편이 안 됐나 봐. 커져가 on my mind. 널 안고 싶어.
슈퍼돌님 다시 오셨고 진씨님도 다시 오셨네요. 낭인 베개 재봤죠? 네. 오늘 다 따끈따끈하게 다 쟀습니다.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
I just wanna love you. 하늘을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꿈은 아닐 거야.
이동했으니까 12,000원 플러스 할게요. 전 베갯보다 불황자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너와 나 조금씩
산매호는 아직 못 재봤어요. 잠시만요.
형편이 안 됐나 봐. 커져가 on my mind.
도철이요?
안고 싶어 love you. I just wanna love you. You make me I just wanna love you.
옥탑 3개, 그리고 창 1개.
총 6, 758에 809 이렇게 나오고. 아, 제 거요? 저 상태에서? 근데 제가 원래 대남 조합일 때 대남에다가 뭐 이런 식으로 집어넣었을 때 무도정 36단계랑 그리고 지금 상태로 가진 뭐 한 마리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잡을 수 있거든요. 네, 도철도 있어요. 저는 200대 각도철 했어요. 180에 그냥 조합을 그냥 아예 공격력 조합으로 가려고 이렇게 맞췄는데, 굳이 공중 조합은 안 넣는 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한 계정에 전부 다 하실 거면 차라리 증장을 <laughs> 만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지국한테 그 공중격수를 넣어서 효율 낼 수 있는 사냥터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다문이면은 가능하거든요. 다문, 수호공수, 각도철, 그리고 각공기 있으면 아마쿠사 하루 27턴 내로 효율 가능. 이런데 지국은 뭔 짓을 해도 타루급에서 안 돼요. 각 도어를 따로 넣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면? 근데 각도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얘는 엄청 잘 잡아요, 다. 그러니까 공중 격수 하나 메리트로 흉수를 보신다면 각도올이 짱이죠. 지국 각도올 좀 <laughs> 다문은 왜 각도올을 많이 쓰는 거예요? 수호공수도 있기 때문에 각도철도 쓰고. 아우, 세월 흔적님, 파거거님, 그리고 죽돌 쌍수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렇게 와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공중을 좀 많이 잡고 싶으시면은 저는 각도올보다는 증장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흉은 6개, 1320, 소분장 하나. 이렇게 따지면은 오늘 총 3개 흉수존 돌았는데 1, 3, 2. 광혼이 제일 구리네. 경험치를 봅시다.